네, 안녕하세요. 주식특파원 정프로입니다. 자, 오늘 대한전선 4.88% 상승을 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지금 26,850원 거의 고점 부근에 지금 다시 한번 V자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자, 오늘 이 대한전선이요, 이제 앞으로 더 갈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더 크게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보여지는데, 자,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지 정말 중요한 이 세 가지 핵심 포인트만 딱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세 가지. 자, 그래서 첫 번째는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자, 첫 번째 포인트는요, 이 전력 인프라 수요가요, 이 폭발되는 그런 구간입니다. 이 본격적으로 이제 진입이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 국내에서는요, 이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 HVDC라고 하는 이제 고전압 직류 송전이죠. 자, 이거의 약자인데, 자, 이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에 이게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이슈가 좀 나오고 있는데요. 전선 양대 기업 가파른 반등세 3분기에도 지속된다. 에너지 고속도로. 자, 이 소식이 나와주고 있죠. 자, 양대 기업이면 LS전선이죠. 그리고 이제 대한전선. 그래서 이제 대한전선은 3분기 연결 기준액이 매출 8,550억, 자, 영업이익이 295억 원을 기록하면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 6.3%, 8.5% 상승했다. 자, 그래서 3분기 누계 매출액이 2조 6,268억 원이다. 역대 최대 실적을 달성했다라고 이렇게 이슈가 나오고 있죠. 자, 그래서 이게 HVDC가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는데, 이 전기를 멀리 보내야 하기 때문에, 자, 이 전기를 생산하는 곳은 이제 지방이잖아요. 이 지방인데 이 전기를 어디까지 와야 돼요? 이 수도권까지 와야 된단 말이에요. 수도권까지 가져와야 돼요. 자, 그러기 위해서 이 전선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이 초고압 HVDC. 자, 이 전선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전기를 장거리, 그리고 대용량, 그리고 고효율로 보내는 최고급 송전 기술이다라는 겁니다. 자, 이 해상 풍력을 통해서 이 바다에서 생산을 하죠. 그리고 육지까지 수백 킬로를 이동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지역 간의 이제 전력 불균형이 좀 나타나죠. 자, 그리고 지역 간의 전력 불균형을 남는 전기는 보내고 이제 부족한 곳을 좀 받아내는 그런 이제 흐름으로 만들어 줘야 되죠. 자, 그리고 이 AI 데이터 센터에 전기가 굉장히 많이 먹죠. 이 전기차를 충전해야 되고요. 자, 이 전력 소모가 폭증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모든 전력을 효율적으로 멀리 보내는 기술이 바로 HVDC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특히 이제 해저 케이블은요, 대부분 HVDC예요. 이 방식으로 제작이 됩니다. 그래서 대한전선이 최근 각광을 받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해저 케이블 HVDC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 공장을 조금 증설하고 있죠. 이 공장 증설하고 있고, 계속해서 지금 증폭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 그리고 신한울, 그리고 새만금, 풍력, 태양광, 자, 전부 수도권 소비지로 이동된다라는 거예요. 자, 전력 수요 폭증, 이 데이터 센터에 따라서 전기차, 이 데이터 센터, 이 AI 데이터 센터, 그리고 전기차 충전, 자, 이런 부분들이 전력 수요의 폭증이 일어나는 현상이다라는 거고, 자, 한국은 전력 수요의 40% 이상이 수도권에 몰려 있어요. 그래서 전력망을 직류 고속도로 방식으로 바꿔야 합니다. 자, 그래서 대한전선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죠. 이 국내에서 초고압 해저 케이블 HVDC급 생산 가능한 기업이 이 대한전선과 이 LS전선인데 양대 산맥을 이루고 있죠. 자, 해저 케이블 단가는요, 일반 전력 케이블 대비해서 3배에서 5배 이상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수주 단가가 수천억 원에서 수조 원대까지 엄청나게 큰 규모예요. 자, 그래서 HVDC와 해저 케이블 발주가 시작되면요, 대한전선은 매출이익이 레벨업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구간에요, 이렇게 5일선 타고 쭉 더 상승이 나와줄 겁니다. 21선도 따라와 주면서 한번 눌릴 수는 있겠죠. 그러면서 21선에서 한번 잡아줄 수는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추가 상승이 크게 일어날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구간에요, 높은 구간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 좀 눌렸다 가니까 좀 불안하셨을 수도 있는데, 자, 이 구간은요, 이렇게 잠깐 쉬었다 가는 자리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 물량 소화를 거쳤고요. 자, 따라왔던 물량들 여기서 1차적으로 매도를 했고, 눌림에서 자, 2차적으로 이제 자, 눌림에서 이제 물량을 모아가는 그런 이제 세력들이 있다라는 거고, 이 구간에서 한번 안 눌릴 수가 있어요. 옆으로 횡보해주면 좋은데, 좀 눌렸다 가면 좋은데, 자, 시장이 굉장히 좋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치고 올리려는 그런 움직임이 나와줄 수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분봉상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추세가 살짝 기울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 추세를 돌파해주고 이런 식으로 지금 상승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살짝 기울으면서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기울기가 굉장히 높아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고점 빠르게 지금 돌파하기 직전에 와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이렇게 눌리게 되면은 만약에 한번 눌릴 수는 있거든요. 눌렸다가 갈 수는 있는데 지금 매물이 거의 다 여기서 어느 정도 다 모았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살짝 눌릴 수가 있어요. 살짝 눌렸다 갈 수는 있는데 크게 눌리지는 않을 겁니다. 자, 오히려 크게 눌리면 기회가 될 거고요. 엄청나게 이 구간에서 살짝 눌리고 변동폭이 굉장히 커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구간 아침부터 빠르게 상승해주는 그런 이제 매수세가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집중하셔가지고 이 종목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도 수익을 내보시기 바라고요. 또 우리가 전략이 있죠. 전략을 가지고 길게 또 가져가셔서 이 종목 추세가 좀 꺾이는 자리에서 매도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통 추세는 이런 식으로 꺾여요. 이렇게 상승이 많이 나오다가 기울기가 커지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거래량 거래대금 터지면서 자, 5일선 깨고서 내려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이렇게 눌렸다가 갈 수도 있고요. 한 번은 이런 식으로 올렸다가 내려가는 이 헤드앤숄더 패턴이 또 나와주기도 하고요. 자, 여러 가지로 그때 가서 이제 매도 타점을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제가 도와드리면서 함께 끌고 갈 테니까, 자, 저와 함께 하시면서 수익을 내보실 분들은요. 자, 위에 제 번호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자, 010-8239-1202. 자, 이 번호로 지금 대한전선 할 때 대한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자, 텔레그램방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12월 1일 날 분명히 말씀을 좀 드렸죠. 흐름 나쁘지 않죠. 횡보하면서 물량 확보하고 지지선 구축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물량 늘려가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오후에 영상도 하나 올려드렸고요. 자, 그래서 영상을 보시면, 자, 제가 10월 2일 날 아침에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자, 그러면서 자, 충격이다. 연말에 입찰 대형 호재 있다. 아침장 이 구간 정말 미쳤다. 추석 연휴 이후에 진짜 랠리 시작된다. 추석이 껴있어서 그랬죠. 지금부터 준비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11조 수주 소식이 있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드리고 10월 2일 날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13일 날 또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자, 여러분들 굉장히 이 구간에서 크게 상승이 나와줬죠. 그래서 그 이후로도 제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또 영상으로 도와드렸고요. 계속해서 좀 홀딩해 가고 눌림에 흔들리지 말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가 끝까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자, 그렇죠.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최근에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와줬죠. 자, 여기서도 한번 물량 모아갈 수 있어요. 눌리면 이 구간에서. 그렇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물량 모아갈 수 있겠습니다. 대한전선 많은 분들이 지금 보유를 하지 않으셨었는데, 자, 제가 이거 계속 말씀을 좀 드렸어요. 눌리면서 패턴 보여주고 있는데 과열권 벗어나면서 지지선 구축해야 합니다. 그래야 더 상승하는데 계속 홀딩합니다. 자, 이 부분까지도 말씀을 드렸고, 자, 앞으로 더 상승이 나와주기 때문에 자, 반드시 공략을 해 보셔야 된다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물량을 좀 더 모아갈 수 있도록 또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함께 하시면서 수익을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준비한 종목을 모두 무료로 공개해 드릴 건데, 자, 현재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은요, 지금 눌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이제 추세 돌려내고 이 대한전선처럼 굉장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첫 자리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자, 여러분들이 물량을 모아 가시면 내년에 크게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그래서 지금부터 좀 담아 보시라고 이 종목을 준비했는데, 자, 이 종목은 AI 반도체, 그리고 로봇, 그리고 원전, 이 전력기기와도 직간접적으로 또 연결이 돼 있고요. 핵심 주도 섹터의 중심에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 이제 실적과 매출이 좀 받쳐주고 있고, 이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저점 구간에서 물량을 모아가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종목을 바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요, 이 황제주 할 때 황제라고 문자 남겨주시거나 혹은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종목을 모두 무료로 지금 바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다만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자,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자세히 설명드려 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소개해 드릴 종목은 앞으로 시장을 주도할 대폭등, 임박, 황제주, 히든 종목을 모두 무료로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시장 상승폭은 굉장히 커졌죠. 그런데 눌림 후에 다시 한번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고, 같은 섹터 안에서 이 후속주 중심의 순환이 빨리 돌고 있습니다. 자, 돈의 흐름은 이 AI 데이터 센터 내부에서 이 반도체, 그리고 로봇, 그리고 SMR, 2차전지, 그리고 ESS 등 자, 에너지 관련 섹터로 순환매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 중심에 있는 종목이 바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입니다. 자, 겉으로는 이 반도체 장비처럼 보일 수 있는데, 자, 실제로 AI 반도체, 로봇, 그리고 데이터 센터, 자, 그리고 원전과 에너지 인프라까지 촘촘히 있는 핵심 공정 기술 공급자입니다. 이 특히 미세 공정 수율을 좌우하면서 민감한 공정을 구현하는 장비가 바로 이 회사의 강점이다라는 거예요. 자, 핵심 메시지 하나만 기억하세요. AI 인프라에 돈이 더 들어갈수록 이 장비의 수요는 구조적으로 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 이 HBM4 그리고 AI 칩 경쟁이 거세질수록 필수성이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최근 차트 흐름을 보시면요, 일반화하면 하락형 매집 그리고 상승형 매집. 자, 상승이 전환이 되었죠. 자, 그러면서 현재는 눌림과 이 박스권 횡보 안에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자, 보통 이 구간에서는요, 자, 21선 재접촉으로 매물 소화가 진행이 되고, 최근 9월에 이렇게 한번 거래대금이 터진 종목이기 때문에 전고돌파 재도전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전고 재도전 명분이 살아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최적의 매수 타이밍을 잡아서 자, 우리가 빠르게 수익을 만들어 볼 수 있도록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관건은 두 가지뿐이에요. 21선에서 이제 골든크로스 돌파 시에 거래대금이 동반이 될 거고요. 자, 그리고 그 이후에 21선이 지지가 되게 되면은 이 정배열 상태를 만들기 때문에 자, 그러면 그 이후에는 계속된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게다가 이제 9월 이때부터 해서 자, 저점 부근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외국인과 이 기관의 물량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 빨간색이 외국인이고요. 이 파란색이 기관인데, 자, 이 물량, 외국인과 기관이 물량을 싸그리 담아가고 있고요. 이 큰 손에 개인 투자자분들도 들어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핵심 그림이에요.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 구간을 놓치면요, 다시는 이 저점 구간에서 진입하는 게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자, 위에 제 번호가 보이시죠? 제 번호, 자, 010-8239-1202. 자, 이 번호로 지금 황제주 또는 히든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자, 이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이라든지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자, 그리고 수급 체크와 함께 눌림목 추가 매수 타점까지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리겠습니다. 다만 모두 무료로 공유해 드리는 만큼 다 필요 없이 제가 가장 힘이 되는 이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 자, 이와 비슷한 패턴과 흐름이 나왔던 종목을 보시면 이 로보티즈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로보티즈는요, 제가 과거에 이때 히든주로 한번 드렸던 종목인데 로봇 히든주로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았던 이 종목. 자, 이 구간에서 보시면요, 제가 이때부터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추세 돌리고 나서 이 구간에서 자, 전고를 돌파하고 이 추세를 돌려놨어요. 그리고서 상승이 나왔죠. 이렇게 하락형 매집, 그리고 상승하면서 자, 상승형 매집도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리고 옆으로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이 크게 나와주는 겁니다. 자, 이러한 흐름들 제가 공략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렸고요. 그쵸? 자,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요, 얼마 상승이 나왔느냐? 거의 1000% 이상 상승이 나온 겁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는 이 히든 종목, 황제주 히든 종목은 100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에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볼까요? 자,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원익홀딩스도 마찬가지요. 자, 이 구간에서 자, 하락 추세를 돌파하면서 상승 추세로 갈 때, 자, 하락형 매집, 자, 그리고 상승형 매집 나와주면서 자, 주가는 이렇게 상승이 굉장히 크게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 구간에서만요, 무려 900%가 이상 넘는 그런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더 갈 수도 있다라고 봐요. 자, 1000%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도 있는데, 자, 어쨌든 이 윗구간에서는 이제 고점이죠. 그래서 보유하신 분들의 영역이다. 자, 21선 위에서 잡아주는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 자, 010-8239-1202, 자, 이 번호로 지금 바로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 타점 공략과 분석 자료를 모두 공유해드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게다가 시초가 단타 검색기, 장중 단타 검색기, 자, 그리고 종가 베팅 검색기도 필요하신 모든 분들께 제가 무료로 첫 구독자 이벤트 사은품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선착순으로 구독자 확인되신 분들께만 드리고요. 자, 사용 방법은 뒤에 설명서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6개월 재테크 맞춤형 1억 원, 자, 목돈 만들기 복리 투자 플랜을 진행하고 있어요. 자세한 내용은 위 번호로 재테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더보기 링크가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하시면은 자, 이렇게 링크가 3개가 뜨는데, 자, 첫 번째 거 링크 구독자 무료 이벤트 폼입니다. 자, 이거 하나 작성하시면요, 모든 거 간편하게 여러분들이 무료 이벤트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제 텔레그램 공식 채널 여기를 클릭하셔서 입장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자, 여기 클릭을 하시면요, 자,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바로 제게 문자를 보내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요. 자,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